황제인 것이 어렵지만 under him, 비스마르크 아래에서 황제질 하기가 힘들지만 이라고 한 거예요. 말 자체가 벌써 좀 충격적이죠. 본인이 비스마르크, 그 비스마르크 아래라는 거를 인정했어요, 황제가. 재상이 너무 출중해서. 오케이? 소름 돋지? 그치? 그 다음에 어 여기 집어넣어서 해석을 하면, 자, 뭐일지라도 빌헬름이 한때 부드럽게, 그러니까 너 강력하게 말한 거 아니야. 불만을 표했던 것처럼. 뭐라고 불만 표했어? 아유, 비스마르크 밑에서 황제질하기 힘들다 라고 표한 것처럼. 자, 대단하지, 그지? 어. Since, 왜냐하면 the monarch, monarch가 군주예요. 오케이? 혜미 아까 monarch이라는 걸 봤습니다. 어디서 봤겠어? 내 신발에 써있지만. 본인도 모르는 척 클라스 받아줘서.
모나크라고 썼는데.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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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monarch라고, 모나크가 아니고. 오케이? 군주가 had the final say. Say가 뭐냐면 마지막 영향력이라는 뜻이죠. 그럼 뭐예요? 결정권이에요, 결정. 어떤 문제에 관해서는 결정, 결정권이 있었느냐? Foreign and Defense Policy니까 외교랑 국방 정책에 있어서는 왕이 마지막 결정권자이기 때문에, 그치? 그리고 the government니까 정부 조직이 answer, 답을 해. 누구에게? Only to him, 그에게. 그라고 하면은 왕에게. 오케이? 왕에게만 해요. 비스마르크에게만 보고를 해요. 그렇죠? 그리고 not the other way round니까 the other way round 하면 반대로요. 그리고 뭘 하진 않지? 왕이 정부에게, 정부라고 하면은 비스마르크 얘기하는 거예요. 비스마르크가 이끌고 있는 정부에게는 보고를 하지 않기 때문에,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 그래서 비스마르크는 only in the name of Wilhelm was able to, 오직 빌헬름 일 세의 이름으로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뭐를? Exert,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뭐를? 엄청난 통제를, 엄청난 통제를 행사했다는 얘기는 자기가 다스렸다는 얘기죠. 그치? Over domestic, 국내의, and foreign, 그리고 국외의 affairs. 일이죠, 일. 어, 일에 대해서. 이해돼요? 어쨌거나 국방하고 외교는 왕한테 결재권이 있어가지고, 오케이? 그리고 정부는 왕한테 보고를 하는 거였어요. 보- 그 왕이 정부한테 보고를 하진 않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비스마르크가 큰 힘을 행사하긴 하는데 어쨌거나 빌헬름 일 세의 이름 하에서 행사를 한 거예요. 오케이? The two men's relationship was marked by terrible arguments. 네요. 음. 그 두 사람의 관계는 marked가 정확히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뭐에 의해서? 끔찍한 말싸움에 의해서 뭐 했다? 악명이 높았다 뭐 이런 말이 되겠지, 그치? 정확히 진짜 무슨 말이야? 어, 두드러지게 나타났다 뭐 이런 말이네. 음. 관계가 말싸움으로 드러난 것이 어떤 건지 봅시다. 뒤쪽 볼게요. Bismarck would come down with severe headaches. 비스마르크가 would come down, 뭐뭐 하곤 했다. 내려와. 그치? 뭐랑 함께 내려와? 안녕. 극심한 두통과 함께. 그쵸? And fits of vomiting. 뭐예요? 그리고 토도 했나봐요. 오케이? 머리 아프고 막 토도 했나봐요. 그치? 내려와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he was dying. 아이고, 죽겠습니다, 임금님. 비스마르크죠. 아이고, 죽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치? He frequently threatened to resign. 그가 자주 위협하였습니다. 뭐 하겠다고? 사임하겠다. 그만두겠다고. 그렇죠? In the end. 종국에는, 결국에는. 그치? 한 다음에 it, that 강조 구문이에요. 이렇게 that 대신에 who 썼을 뿐이야. 음. 그러면 이렇게 되면 B 한 것은 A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어. 뭐 한 것은?
Back down. 물러서다죠. 물러선 것은 항상 누구였다? 임금님이었다. 그렇지? 뭐라고 말하면서 물러섰을까? 비스마르크 씨, must not think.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뭐를? 사임하시는 것을. 오케이? 비스마르크 제발 그만두지 마. 그렇죠? 빌헬름이 wrote to him. 비스마르크죠? 비스마르크에게 썼다는 얘기는 뭐냐면 편지를 썼다는 얘기예요. 음. After one scene. 어떤 장면 이후에, 그러니까 뭐 한번 싸우고 나서 오케이? 편지를 쓴 거야. 오케이? It's my greatest happiness. 그것이 나의 가장 큰 기쁨입니다. To live with you. 뭐예요? 가주어고 진주어죠. 당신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나의 가장 큰 기쁨입니다. 그렇지? 두 번째는, 자, 여기 일 번이에요. 두 번째는 to가 그냥 생략된 겁니다. Thoroughly, 완전히 agree with you. 당신 말에 동의하는 것이 나의 가장 큰 기쁨입니다. 뭐 임금님이라고 볼 수가 없네. 그죠? 그래서 너네 알겠지만 독일 총리가 누구예요? 메르켈이지? 그렇죠? 그 사람이 사실상의 통치자죠? 독일 대통령이 있어요. 알았어? 독일 대통령이 있습니다. 총리 말고. 대통령이 뭐 하냐면 황제처럼 요거 하는 거예요. 뭐였죠? 외교랑 국방만 담당하는 사람이 있어요. 끝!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요?
다 왕.
오 번이 비스마르크, 사 번은 어디야? 비스마르크, 삼 번 어디야?
비스마르크. 다 비스마르크. 이 번도
어? 이거 비스마르크 아닌데. 어.
그거 그거.
정부는 왕에게만 답을 하죠. 그럼 왕을 왜 비스마르크라고 해요?
아.
어. 됐습니다. 아, 간만에 침 튀기면서 하니까 쌤 어차피 다 나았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아니야.
고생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아.
응?
아우.